복사꽃 어머니 목연 차경녀. 5월의 간이역에 당신이 내리던 날, 목숨 다한 꽃의 비상 잠시 빛나는 그 모습. 한평생을 바라보던 당신에게로 이제 고개 들어 마주합니다. 바람으로 가득 찬 내 사랑, 까칠한 나무피를 벗겨낸 자리에 복사꽃 속에 숨은 이름 엉엉 빠지는 그리움에 무작정 용서했던 기억만으로 당신에게 나는 갑니다. 한 줄 흔적도 없는 삶을 왜 그리 분주하고 힘들게 밟아왔는지 당신은 알면서도 그냥 이 계절 한창 피어오르면 되는 것을, 그러다 놀란 듯 떨어지면 되는 것을. 오랜 세월 혼수 상태된 희망, 그 속에서도 붉은 등으로 우뚝 서서 환한 살빛을 쏘아대는 당신은 풍성한 표적입니다. 사랑하라고, 사랑하라고, 떠나기 전에 사랑하라고. 바람에 순종하는 문풍지처럼 오늘은 복사꽃 바람이고 싶습니다. 바람에 순종하는 문풍지처럼 오늘은 복사꽃 바람이고 싶습니다.
네, 우리 회장님께서 언제나 열정적이시고 시꽃을 너무나 아름답게 이렇게 갖고 가시니까 이렇게 많은 분들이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회장님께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세요. 네네.